해시태그 티에스엠씨는 박사도 삼 교대 근무를 하는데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후발주자인 삼성이 지금의 일하는 방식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삼성전자 반도체 디에스 부문 임직원 어씨는 티에스엠씨의 성공 사례를 분석하는 자리에서 이같이 말하며 근무체계 혁신 없이 파운드리 사업에 획기적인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다. 삼십사 분기 어닝쇼크를 경험한 삼성 임직원들은 일 등 디엔에이 회복을 위해 머리를 맞대고 있다. 현재 위기의 진원지는 특정 부서, 특정 사업부가 아니라 전사적으로 일하는 방식의 혁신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됐다. 일각에서는 삼성이 나홀로 겨울을 겪는 가운데 오답 노트를 쓰며 경쟁사인 티에스엠씨 타도를 외치는 지금이 컨트롤타워 부활의 골든타임이란 분석이 나온다. 신속하고 일사불란한 의사결정의 부재는 최근 삼성 위기의 주요 원인으로 거론된다. 그룹 컨트롤타워 부활이 삼성 위기 극복 방안으로 거듭 거론되는 이유다. 삼성은 그룹의 컨트롤타워인 미래전략실이 위기 때마다 특유의 일사불란함으로 그룹의 등대 역할을 해왔다는 평가를 받는다. 삼성 내외부에서는 미전실 해체 후 조직 간 소통 부재, 사업부별 각자 도생 분위기가 짙어지면서 실적에도 영향이 있었다고 보고 있다. 현재 미전실의 후신 조직이 있지만 미래보다는 현 상황 관리에 무게를 두고 있어 뉴 삼성 밑그림을 그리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다. 거대 삼성 이끌 컨트롤타워 필요. 십오 일 삼성준법감시위원회가 그룹 컨트롤타워 부활을 위기 타개책으로 제시한 건 신속한 소통 필요성 때문이다. 항공모함에 비견되는 거대 조직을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는 함장 역할이 필요하다는 생각에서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뒤처지는 고대역 폭메모리 에이치비엠도 결국 가성비 논리 때문에 중도에 중단됐다면서 과거 기술재무인사 등이 조화롭게 있었던 미전실 시절이었다면 에이치비엠 사업을 놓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다. 컨트롤타워 부재로 삼성의 십 년, 이십 년 후를 책임질 미래 신수종 사업을 찾는데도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건희 선대회장이 경영에 복귀한 이천십 년 삼성은 한계 돌파를 위해 태양전지, 배터리, 발광다이오드, 엘이디, 바이오제약, 의료기기 등 오 대 신수종 사업을 그렸다. 현재 배터리와 바이오제약은 십사 년 새 어엿한 삼성의 주요 사업으로 성장했다. 김대종 세종대 경영학과 교수는 삼성의 장기 전략을 만드는 역할을 미전실이 해왔는데 조직이 없어지며 제대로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지 못해 위기를 맞았다고 진단했다. 삼성전자는 작년 말 사장단 인사에서 미래사업기획단을 발족시켰으나 중장기 전략 수립과 대형 인수합병 엠 앤드 에이, 사업 조정 등의 권한은 갖지 못했다. 제대로 된 보상부터 중감위는 느슨해진 사내 분위기도 컨트롤타워 부재에 답이 있다고 본다. 현재 삼성은 긴장감이 낮아지면서 삼무원 삼성 공무원이란 신조어까지 나온 상황이다. 과거 미전실 소속 경영진단팀은 삼성의 저승사자로 불리며 임직원 비리를 적발하고 계열사에 대해 사업 컨설팅을 수행했다. 뒤늦게 반도체 디에스 부문은 최근 메모리 사업부에 대한 경영 진단을 진행 중이다. 디에스 부문 직원 어씨는 내부에서 이런 실적을 냈는데도 책임을 안 지나 하는 의문이 드는 임원이 여럿이라면서 조직 문화를 들여다볼 외부 조직의 필요성을 느낀다고 말했다. 엔비디아, 마이크론 등 글로벌 빅테크에 비해 부족한 보상도 삼성의 숙제로 꼽힌다. 박주근 리더스 인덱스 대표는 삼성전자에서 에이아이 인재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석학들이 와서 이 년을 버틴 사람이 없다며 글로벌 인재들이 왜 살아남지 못하는가에 대한 답도 이번에 해야 한다고 본다고 말했다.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 이남우 회장은 삼성 보상체계가 경쟁력이 없다고 일갈했다. 이 회장은 미국 대부분의 빅테크는 대학교 졸업생들에게 처음부터 양도 제한 조건부 주식 알에스유를 주는데 삼성은 글로벌 기업인데 아직도 백 퍼센트 현금으로 준다며 낙후된 보상 시스템은 인재 이탈, 사기 추락을 가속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사장급 이상 스물다섯 명 중 비기술 파트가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비대한 관리 조직을 쇄신해야 한다고 덧붙였다.